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수요일이고요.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느새 이십팔 일입니다. 우리 거래일은 이번 주 또 팔월의 마지막 거래일은 이제 모레 금요일이 되겠고, 내일하고 모레가 지나면 이제 그 다음엔 구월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월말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예, 오늘도 코스피 이백 이쪽은 네, 어제부터 우리 육십 분봉 차트를 봤죠. 육십 분봉 차트, 여기 이쪽은 네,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코스피 일봉 일 일. 어, 뭐 육십 분봉 차트 맨날 삼십 분봉 보다가 왜 육십 분봉을 보느냐 이 말씀을 이제 어제 드린 것 같고요. 예, 삼십 분봉 차트가 이 그림들이 자꾸, 예, 원래 그린 의도를 벗어나서 지 멋대로 왔다 갔다 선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바람에 조금 그런 현상, 뭐 에이치티에스의 문제겠죠. 예, 허접하게 만들어서. <laughs> 네, 뭐 그건 그렇고, 어, 일단 뭐 장은 여전히 힘이 없죠. 예, 뭐 아래쪽으로 뭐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조금 떨어져서 그냥 다시 원위치 반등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요 폭 안에서, 요 폭, 이 두 가닥의 하락 추세선 안에서 놀고 있다고 봐도 되겠지만, 뭐 그것보다는 뭐 이런 거죠. 예. 이 자리 왔으니까 반등한 겁니다. 어, 일봉에서 보시면 이제 요 자리 정도 되겠죠. 그냥 요 자리, 예. 요 갭 상승했던 요 하단, 네, 여기 딛고서 그냥 반등한 겁니다. 반등해서 또 어디로 갔죠? 반등해서 다시 <laughs> 이 하락 추세선까지 다시 올라간 겁니다. 예. 뭐 요새 장세는 뭐 이렇게 재미는 없죠. 근데 희망하는 거는 여기 그래도 이런 뭐 역 헤드 앤 숄더 뭐 이런 비슷한 모양이 조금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런 모양 만들어 놓고 여기 돌파하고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도 볼 수 있겠다. 뭐 이런 희망은 좀 가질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희망이고, 아직 오른쪽 날개, 오른쪽 어깨, 예, 역 헤드 앤 숄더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런 헤드 앤 숄더의 이쪽 어깨가 아직 생기지는 않았으니까 과연 생길지 어떨지 한번 두고 보는 거고, 뭐 그게 굳이 안 생기더라도 네, 여기를 돌파하려는, 이 동네를 돌파하려는 의지로 무슨 뭐 올라가다가 좀 꺾이더라도 좀 쉬다가 이런 데서 약간 돌파하면서 좀 강한 모습 보이고 좀 쉬다가 간다면 이제 그때는 잘 갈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지만 뭐 아직은 뭐 그런 모습이 나타나진 않았으니까 혹여나 내일 장중에 힘이 조금 나오는 것 같다 생각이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위쪽을 바라보는 게 낫겠지요. 그렇더라도 꼭 반대쪽으로 헤지를 같이 해주는 게 좋겠다. 그럴 만한 자리는 이제 요 자리쯤 되겠죠. 위로 갈 때는. 예. 그런 쪽, 거기까지 올라오는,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올라오는 모양이 좋으냐 어떠냐에 따라서 여기서 다시 미끄러지느냐 뚫고 가느냐, 예, 그거는 이제부터 만드는 모양에 따라 달라지겠다. 그래서 뭐다? 예, 급할 필요 없다. 요새 이런 구간을 오고 있는데 성급하게 뭘 해봐야 예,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 정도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돌아오게 되죠. <laughs> 그렇습니다. 반면에 이제 오늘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았는데 다시 여기 살짝 네, 요 동네 또 뚫기 시작하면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정도까지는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정도만 코스피에서는 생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고요. 예, 뭐 일봉도 보고 육십 분 봉도 받고 하니까 오늘은 조금 딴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옵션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옵션 차트 이제 네 개. 이거는 뭐 stochastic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잘 쓰는 건 아닌데, 예, 그냥 재미가, 오늘 시장이 재미가 없어서 stochastic도 돌려보고 알에스아이도 돌려보고 엠에이씨디도 돌려보고 한데 뭐 잘 보이는 게 없다. 예. 그런 와중에 예, 콜옵션에서 그나마 오후장에 힘이 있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역 헤드 앤 숄더의 모습이 나오면 여기서부터 보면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왔죠. 이쯤 왔고 조금 높게 왔기 때문에 희망은 조금 상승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데를 목표로 갈 수가 있겠죠. 일단은 여기죠. 네, 일단은 여기. 그런데 가면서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솟았다가 좀 쉬었다가 솟았다가 또 좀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그리고 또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돌파 가능성이 높다. 이 녀석은 네, 이 이후에 일어나는 일이죠. 이 이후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면 네, 일단은 여기를 목표로 하되 예, 올라오는 모습이 좋, 모양이 좋다 그러면 예, 돌파 가능성이 높다. 돌파를 하면 그 다음은 네, 여기쯤 되겠죠. 다음 목표는 지금 이쪽은 좀 크게 본 거고요. 기간을 좀 축소해서 여기는 네, 좀 길게 본 겁니다. 팔월, 그러니까 팔, 아, 칠월 말 요 높이 요 정도까지 목표를 둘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요게 이제 이거죠. 여기죠. 줄여 보겠습니다. 아예 얘를 줄여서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지난번에 우리는 여기 정도에서도 한번 쉴 것 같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예, 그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예. 그래서 최종 목적은 뭐 여기쯤 되겠죠. 일단은. 물론 여기를 힘이 좋다면 여기를 넘어서 이런 자리까지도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한 중간쯤에서 타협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예, 만일에 힘 좋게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인다 싶으면 목표치를 조금 더 위쪽으로 점점 잡아가는 것도 괜찮고요. 중간중간에 한번 이익 실현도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부터 만드는 모습이 만드는 모습이 이제 여기서 올라오면서 삐쭉 한번 강하게 쳤다가 좀 빠졌다가 조금 정리했다가 또 강하게 한번 쳤다가 또 빠졌다가 정리했다, 이런 식이 나오게 되면은 돌파 가능성이 높다. 이 라인, 이 라인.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쭉 올라간다? 그럼 막히는 거죠. 예. 준비 안 하고 그냥 막 올라가면 막힐 가능성이 있다. 근데 어쨌든 돌파도 뭐 하지 말란 법은 없으니까 여기 그냥 쭉 갔다가 이제부터 만들 수도 있겠죠. 이제부터 이런 모습을 쭉 돌파한 다음에 이제부터 만들 수도 있으니까 예. 이익 실현을 하더라도 백 퍼센트 하는 것보다는 뭐 한 칠십 퍼센트만 하고 삼십 퍼센트는 좀 남겨놓는 게 낫겠죠. 예. 그래서 콜에 대한 거는 뭐 이런 모습이 좀 나오면 네, 조금 더 많이 올라갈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말씀입니다. 풋은 네, 보시다시피 예, 빨랫줄이죠. 쭉 뭐가 없죠. 아직 꿈틀대는 뭐가 없습니다. 여기서 꿈틀댔던 거는 그렇게 뭐 강하게 잘은 만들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차트를 좀 작게 볼 때는 잘 만든 것처럼 보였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외바닥, 아, 외바닥, 쌍바닥 이렇게 만들어서 잘 만든 것처럼 보였는데 돌파를 못했죠. 돌파를 못하면서 계속 하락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하면서 점점 점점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점도 계속 새로 생기고 있고, 그래서 이쪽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 별로 이렇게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삐죽 솟은 게 그렇게 크게는 안 보이죠. 그래서 얘가 다시 이 위치 이만큼 올라가려면, 아니면 적어도 지금 일 점 영이니까 그래도 한 십 점 영까지 올라가려면 뭔가 보여야 되는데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다 체크해 놓으시고, 예, 여기죠. 요거는 체크해 놓으시고 돌파하는 모습이 좀 괜찮다. 그럼 한번 기대는 해볼 수 있겠죠. 그렇더라도 중간중간에 요런 자리, 예, 요런 자리, 예, 요런 데서는 이익 실현은 어느 정도 해야 된다. 뭐 그런 정도입니다. 지금 풋옵션에서는 가려면 여기서 한번 빵 하고 한번 쳐줬다가 다시 빠지더라도, 예, 이렇게 강하게 한번 쳐주는 모습이 나온 다음에 횡보를 좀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뚫으면 그 다음에는 많이 가죠. 그 다음에는 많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소한 이런 데까지는 조금 안심하고 기다려도 되지 않을까. 예. 그런데 적어도 이렇게 강한 모습이 한 번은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주질 않고 있다. 뭐 나오면은 뭐 대응하겠지만 현재까지는 풋옵션에서 뭐 이렇게 나오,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여기는 전체적으로 상대적인 그림을 보면은 약하죠. 예. 저거보다는 좀 큰 걸로 한번 빵 쳐줘야, 예, 뭔가 작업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는데, 예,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가능성은 오히려 콜 쪽에 조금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얘도 뭐 오늘 오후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야만이 더 높은 곳을 향해 갈 가능성이 있겠죠. 이게 뭐 오늘 밤에 또 흐지부지 되면은 또, 예, 또 뭐 기다려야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면서 이런 모습이 좀 나오면, 예, 여기도 목표가, 목표, 일 차적인 목표로 삼을 수 있겠고, 여기를 뚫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다. 그러면 다음 목표는 그래도 큰 목표는 여기 정도, 중간 목표는 여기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예, 뭐 아무리 내가 자신이 있더라도 항상 그 반대쪽 경우도 항상 생각을 하시라, 이런 말씀 드리면 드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위를 바라보고 위쪽 확률이 높, 높다 손치더라도 아래쪽도 예, 조금 대비를 해 놓는 게 좋겠다. 이렇습니다. 뭐 옵션 차트가 뭐 특별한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네, 급등주들의, 급등주들의 패턴하고 좀 비슷하죠. 네. 이렇게 앞쪽에서 계속 별일 없다가 어느 날 조금 퍽 조금 많이 띄워주고 그 상태에서 좀 봉긋하게 만들었다가 여기를, 아이고, 여기를 이제부터 딱 뚫으면 좀 멀리 가겠다, 이런 거죠. 뭐 여기 기준으로 하면 실제로 간 거 이제 한 열 배 간 겁니다. 한 삼 포인트, 여기가 돌파, 돌파가 아니고 여기 고점이 한 삼, 삼인가? 삼인가? 이 점 칠이군요. 이 점 칠이. 그럼 열 배 조금 넘게요. 뭐 어쨌든 그런 정도. 요거는 이제 이 당시에는, 이 당시에는 얘가 차월물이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예. 얘가 칠월, 아, 팔월물이었다면은, 예, 배수가 훨씬 더 높겠죠. 네. 이 당시에는 얘가 제대로 된 그림을 만들지 못하던 때다. 그런 좀 감안하시고 <laughs> 만일에 팔월물이었으면 더 높았다. 다 아시고 지난 언젠가요? 지난 팔월 오일에 예, 팔월물 옵션 차트를 보셨다면은 아마 깜짝 놀라셨 <laughs> 어, 그렇습니다. 어, 그때 말씀드렸죠. 다 먹을, 다 못 먹었다고. 여기서, 뭐 여기서도 그렇고, 하방 넣어놨더니 아침에 예, 생각보다 더 많이 내려가서 팔고 나오고 조금 남겨놨는데 그 조금 남겨놓은 녀석들이 뭐 수익을 줬고, 여기서 다 정리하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예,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놨는데 다음날 생각보다 더 많이 내려가서 아침에 팔고 조금 남겨놨는데 이제 그 녀석들이 수익을 내줘서 중간에, 예, 중간에 또 팔고, 예. <laughs> 이렇게 하루, 하루에 다 내려갈 줄은 몰랐지요? 예. 그래서 중간에 팔고 조금 남겨, 더 조금 남겨놓은 거 가지고 갔, 갔더니, 예, 그래서 뭐다? 예, 여기 올라가는 동안 오롯이 수익을 전부 다 먹지는 못한다. 예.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굳이 다 못 먹은 걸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 맨날 그런 일 벌어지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넘으면 돌파하면 좀 멀리 갈 텐데, 멀리 갈, 갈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만들어가는 모습이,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뭐 여기를 외바닥이라고 치고 솟았다 횡보했다, 솟았다 좀 빠지고 빠져서 횡보했다. 뭐 그러면 돌파를 하면 그 다음 목표는 더 높은 곳이 될 가능성이 있겠다. 중간에 이런 포인트에서는 네, 적당히 이익 실현도 좀 하면서 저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자. 뭐 이런 겁니다. 풋옵션은, 반면에 풋옵션은 좀 강하게 뭔가 한번 빵 쳐줘야, 예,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내려갔다가 다시 돌파하면 들어갈 텐데, 여기 정도까지 노, 여기 정도는 아니더라도 중간 어디쯤까지는 노리고 갈 수 있을 텐데 지금 그런 모습이 안 나와서 어, 그렇게 크게 풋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다. 이런 겁니다. 그건데 그건 내 생각이고 <laughs> 시장이 네, 여기 다 쓰니까 내일 밀릴래 이렇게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반대쪽도 대비를 해놓는 게 좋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에 이 라인에 딱 걸쳤죠. 네, 그러면 아래 위로 보기 좋은 거죠. 위로 가는 거는 최소한 여기까지는 볼 수 있을 거고, 예, 여기까지 갔는데 여기를 돌파하려는 어떤 그런 뭐 이런 쌍바닥 뭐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 조금 더 기대해도 되겠죠. 조금 더가 아니고 좀 더 많이. 예. 반면에 다 왔으니까 이제 또 꺾여야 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오늘 저점 돌파하는 거 보고 일단은 여기까지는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또 뚫으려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네, 이런 동네까지도 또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요 자리가, 아, 아, 어제 요 자리죠. 요 자리가 뭐 진입하기에 조, 저 나쁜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결국에는 좋지 않은 자, 아, 좋지 않은 자리는 아니지만, 예. 아래쪽으로 오늘 좀 더 기대를 했는데 여기서 이 자리에서 돌아버렸기 때문에, 예, 저도 돌아버렸, <laughs> 예. 그냥 내려가졌으면 더 고마웠을 텐데, 예. 어쨌든 뭐 그렇, 뭐 어제 안 넣었으면 오늘 이 자리는 진입하기에 좋은 자리 아니냐? 맞습니다. 여기도 괜찮은 자리입니다. 예. 짧게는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목표를 여기나 여기, 크게는 저 위, 예. 여기는 여기 뚫고 내려와서 여기쯤 그래도 아, 삼백오십짜리가 있었죠. 삼백오십짜리가 십 단위 자리니까 이런 데도 한번 기대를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어쨌든 그래도 초기 기대값은 일 차 기대는 그래도 여기까지는 해야겠죠. 위로 올라가는 거는 네, 힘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이 나타나면 네, 여기서 밀리더라도 뚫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일 차 기대는 여기고 이 차 기대는 저기까지 정도는 해볼 수 있겠다. 네, 뭐 이 정도면 되겠죠? 예, 뭐 갑갑한 날들이 좀 많이 왔는데 제가 며칠 전부터 이제 슬슬 조금, 조금 변동성이 조금 커져야 되는 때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 라는 생-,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 드린 지, 예, 좀 되지, 하루 이틀 삼 일 <laughs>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변동성이 그동안에 예, 커지지 않았죠. 예. 아, 그렇습니다. 갑갑해서 그래서 어제는 우리 시간대별 예, 매매 동향도 보고 그랬는데, 뭐 곧 때가 올 것도 같기도 한데, 예, 당장 내일, 내일 모레 뭐 이렇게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다. 어쨌든 우리는 넣어놓고 한번 자리 뭐 진입하기 나쁜 자리는 아니니까, 예. 진인사, 예, 사람으로서의 제 할 일을 하고 나머지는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거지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시장에 임하시면 속은 편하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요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